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 지역 수석 합격한 박재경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총점 182.04점으로 고득점한 이야기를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저도 이 자리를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영상을 보고 합격 후기를 읽어왔는데요. 그들과는 좀 차별화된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서 제가 세 가지로 추려서 왔습니다. 먼저 마음가짐과 저만의 암기 팁과 그리고 태블릿 PC 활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가짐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지금 아무래도 임용 공부가 범위가 넓기 때문에 불안감이 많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반기에는 지치지 않고 착실하게 하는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초수 선생님들께서는 양에 압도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회독할 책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진도를 꾸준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꼼꼼하게 읽어본다는 시간으로 수업 시간에 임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수업 시간에 착실히 들으면서 정리하는 게 필요하고 임의로 이 내용은 중요하지 않을 거야 하고 버리는 거는 상반기 때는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조건 기출이 됐기 때문에 지금 완벽하게 암기할 거야 라는 마음도 부담감을 주기 때문에 진도를 따라가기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은 하반기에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출을 보는 눈이 초수 선생님들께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출 표현이랑 주제를 색깔펜으로 표시한 다음에 학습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추가로 국시 내용 붙이기를 플러스 표시로 해놨는데 추가적으로 개인적으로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추가로 적었습니다. 하반기에 문제풀이 반이 되면은 국시 내용을 잘 다루기 때문에 이때 미리 붙여놓고 학습을 함께 한다면 하반기 때 문제풀이 할 때 아, 이런 국시 내용을 이런 식으로 임용스럽게 바꿨구나라는 눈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합격자 선생님들 책 보면 전부 다 인덱스가 가득가득 붙어 있어요. 그거는 원하는 내용을 찾기 쉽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정해 둔 거기 때문에 하반기에 하기에는 부담이 있습니다. 상반기 때 시간이 있을 때 인덱스를 다 붙여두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재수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한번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내용적인 부분에서는 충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기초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그 요약 정리반을 수강하는 것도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재수를 해서 합격을 했는데 저는 재수할 때 정신이랑 여성 부분이 약점이었기 때문에 이때는 DSM-5를 외우고 그리고 여성 같은 경우에는 개론서를 읽어보는 시간으로 가졌습니다. 그것이 약점을 극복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재수 선생님이라면 이때 한번 약점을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기출에 대한 감을 잃지 않도록 계속 기출을 확인해 보시는 거에 필요하고 뿐만 아니라 국시 붙이는 것도 재수 선생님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반기에는 외워야 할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불안감이 더더욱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회독을 꾸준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 그래도 안 외워지는 게 있어요. 그래도 그냥 표시하면서 다음에는 꼭 외워야지 하고 그냥 넘어가고 진도를 쭉쭉 따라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초수 선생님, 재수 선생님 동일하게 그 말씀을 드리는데 이때는 본격적으로 암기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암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도 따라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때는 시험 범위를 일주일 단위로 교수님께서 짜주시기 때문에 그 진도를 따라가고자 한다면 충분히 회독할 수 있을 것이고 암기도 충분히 노력한다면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뿐만 아니라 자신 스타일에 맞는 회독 방법이랑 암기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데 어떤 분은 chunking이 맞을 수도 있고 저는 이미지화 시켜서 하는 게 맞았기 때문에 다음 파트에서는 이미지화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자신이 회독수를 늘리 빨리빨리 회독하는 게 맞는가 아니면은 꼼꼼하게 한 번이라도 회독하는 게 맞는가라는 것을 하반기에 찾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수업 시간에는 100% 흡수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해 주셔야 되는데요. 제가 이때 하반기에 다른 강사님을 듣는 수강생과 스터디를 했는데 이거는 제가 해본 결과 비추드립니다. 충분히 임수진 선생님 강의를 듣는다면 그걸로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강사님이 다루는 내용을 굳이 굳이 찾아서 불안감을 증가시키는 것보다 수업 시간에 배운 것을 100% 이해한다는 생각으로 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암기 팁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이미지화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왼쪽에 있는 표가 제가 암기 쏙쏙에서 뽑아온 표인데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미세먼지 기준이 뭔지 그런 거 있잖아요. 학교 보건하셨기 때문에 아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이 페이지를 오른쪽에 있는 포스트잇 2장으로 다 정리를 했는데요. 보시면은 이쪽에 보면은 3축 3년 이내, 이쪽은 난방, 보건실 이런 식으로 이 표만 기억을 한다면 기준치뿐만 아니라 10년 이내에 뭘 확인해야 되는지도 동시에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페이지를 확인할 수 있을 학습할 때는 저 포스트잇 2장으로 끝낸다는 생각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렇다면 회독 속도도 자연히 빨라지기 때문에 자신만의 chunking이 있다면 옆에 적어둠으로써 회독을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태블릿 PC 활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저는 공부할 때 아이패드랑 그리고 이론서만 이렇게 두 가지 펼쳐놓고 공부를 했습니다. 제가 태블릿 PC를 활용한 이유는 여기저기 찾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인데요. 상반기에는 암기노트와 기출을 활용할 때 아이패드를 사용했습니다. 먼저 암기노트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교보문고 어플을 활용해서 암기 노트를 학습을 했는데요. 지금은 저 책이랑은 다르게 업로드가 됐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제 공부할 때는 이걸로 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 예스24 어플도 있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선생님에 맞춰서 선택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렇게 전자책을 이용한 이유는 바로바로 찾을 수 있게끔 전자책을 활용했어요. 오른쪽에 보시면 돋보기 눌러서 제가 찾고자 하는 것을 검색하면 바로바로 암기 노트가 튀어나오기 때문에 책 뒤적거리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활용했습니다. 제가 상처라고 임의로 적어놨는데 그러면 상처 치유 방법에 대해서 금방금방 찾아볼 수가 있어가지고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서 암기책을 활용했습니다. 다음에 기출을 어떻게 활용했는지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선생님 책에도 다 붙어있는 마이맵 자료입니다. 그래서 마이맵 자료를 제가 스캔 어플로 찍어서 재구조화 시킨 건데요. 이거를 뒷장에서도 보여드리자면 이거는 표지이고 뒷장인 내용이 이렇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활용했는지 제가 영상으로 찍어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큰 마이맵을 누르면은 이렇게 넘어가고, 그 다음에 요 왼쪽에 색칠된 거를 보면서 이렇게 같이 염증성 질환 눌러서 같이 이렇게 보고, 이런 식으로 빠르게 기출문제 확인할 수 있게끔 제가 재구조화한 것이고요. 제가 만든 거 아니고 선생님 책에 있는 거 그냥 떼다 붙인 거여서 선생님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보시면은 어떤 식으로 넘어가는 시스템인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책 스캔 어플로 마이맵 스캔한 다음에 아이패드에 있는 애플 키노트 활용해가지고 하이퍼링크 활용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거든요. 저도 컴퓨터를 잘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다음으로 제가 하반기에는 아이패드로 문제를 단권화 시켰는데요. 하반기 들어가면은 페이퍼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Retest도 주어지고 문제도 주어지고 여러 가지 답지도 주어지기 때문에 한 가지 문제를 보고자 여러 페이지를 왔다 갔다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방법을 써봤는데 이게 가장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선생님께도 폼을 공유 드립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게 목차입니다. 목차를 적는 이유는 검색을 빨리빨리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제 돋보기 눌러가지고 제가 찾고자 하는 내용을 검색하면 그 관련해서 표지가 뜨기 때문에 문제도 금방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목차를 일부러 넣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게 본문 내용인데요. 위쪽에는 몇 주차 문제인지, 그리고 A형인지 B형인지 적고 몇 번째 문제인지 적고 그 옆으로는 주제랑 이론서 페이지를 함께 적었습니다. 본문 내용에는 문제랑 그 다음에 필기랑 제가 원한다면 관련 기출을 떼다 붙였고요. 왼쪽에 보면 제가 이거 가지고 인출을 하고자 하는 파트를 만들었어요. 이게 왜 중요한지, 국시 기출이라든지 의사 국시에 기출됐다는지 이유를 붙였고, 그 다음 밑으로는 인출할 수 있는 키를 적고 또는 마인드맵을 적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인터넷 중독 예방 프로그램이 주제인데 이게 관련해서 인출할 수 있는 내용을 적어가지고 인출을 그냥 이거만 보더라도 인출할 수 있게끔 하였습니다. 밑에는 retest가 주어진다면 그것도 떼다 붙여가지고 그 retest도 함께 볼 수 있게끔 암기하는 파트를 만들었어요. 맨 밑에는 답을 떼다 붙여가지고 제가 생각한 답이 맞는지 한번 점검하는 파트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을 만들어서 저는 회독할 때 이렇게 더블로 띄어가지고 사용했는데, 왼쪽에는 제가 정리한 문제를 하고 오른쪽에는 제가 작성한 답 페이지를 스캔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답을 적었나 함께 비교하면서 복습을 했어요. 그 한 번 답을 적는다 해도 금방 까먹고 내가 어떻게 적어서 틀렸는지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그 페이퍼도 많아지면 부담스러워서 함께 스캔해서 같이 보면서 그 페이퍼는 버리고 하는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이것도 영상으로 보여드리자면 개요를 짜서 문제를 바로바로 찾을 수 있게끔 해놨고, 그 3주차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은 그 목차가 떠요. 그 금메달 버튼이 그거고 목차고, 관련해서 문제를 확인한 다음에 제가 만약 찾고자 하는 문제가 있다면 그 페이지에 해당해서 들어가서 해당 내용을 확인하고 왼쪽에 보면 retest 보면서 함께 한번 점검하는 시간 가지고요. 그 오른쪽에 관련해서 <clears throat> 필기할 거 있으면 필기하고, 밑에 보면은 이론서 내용인데 필요하다면 이론서 내용도 스캔해서 떼다 붙이고 하였습니다. 이거는 MTX 관련해서 헷갈려서 제가 정리한 파트도 같이 붙여두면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찾는 시간을 줄일 수가 있어요. 관련 기출도 옆에 붙여가지고 함께 학습하시면 좀 더 효율이 좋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것으로 제가 어떻게 공부했는지 대략적으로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